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성도TV의 김성도입니다. 더 부자되게 운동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 또 건강관리사, 또 대한민국예술대전국전서예가입니다. 이 시간에요, 주택 살 때 꼭 검토하실 말씀을 드립니다. 더 부자 되기 위해서 주택 살 경우가 있잖아요. 이때 주택을 살 때 거주용인지 투자용인지 매입 목적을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용도로 살 것인지를. 그리고 특히 이제 건축물 대장이 있어요. 거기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건축물 대장에 표기되어 있는 용도란이 있거든요. 거기에 예를 들면 다세대, 주택, 근린생활시설 등등 다양하게 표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건축물 대장이에요. 그걸 꼼꼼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요. 특히 이제 신축 빌라들을 건축해서 분양하는, 매매하는 데가 있죠. 신축 빌라들. 그럴 때 분양할 때 어떤 사람들이요? 한두 명이 아니죠. 근린생활시설을 주거용으로 이렇게 꾸며서 유혹해 가지고 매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분명히 있어요. 우리 지역에도 그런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요. 여러 간데 그렇게 해서 그런 걸 사가지고 들어간 사람들이 있어요. 겉으로 이제 그럴듯하게 겉으로 꾸며 놓습니다. 사람들이 보기 좋게, 또 실내 공간도 더 넓게 크게 보이도록 이렇게 해놓기도 하고요. 편리한 생활을 추구하기 위해서 넓게 건축했다 이렇게 홍보하기도 하지요. 베란다를 터가지고 확장하기도 하고요. 그래 이제 앞으로 차기에도 앞으로 계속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까 평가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사세요, 계약하세요 이렇게 듣기 좋은 얘기만 하죠. 그리고 그때 이제 여러 사람들을 또 이렇게 오라 해서 이제 막 부추깁니다. 옆에서 그 사람들 몇 명 불러내 가지고 부추겨요. 네. 그래서 막 이제 분위기를 막 그렇게 확 빠져들게끔 막 분위기를 만들어요. 그런 데가 있다니까요. 이럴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이럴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냉철함, 냉정함입니다. 치우치면 안 됩니다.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등기부 등본, 그죠? 거기 나와 있는 것이 실질적인 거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평가 금액, 은행에서도 마찬가지 평가할 때, 감정평가할 때도 그 공부상 등기부 등본, 뭐 건축물 대장 이런 게 나와 있는 평수가 그걸로 평가하는 거예요. 거래할 때도. 그리고 거기가 되게 제곱미터로 표시되잖아요. 아, 지금 제곱미터를 거기다가 0.3025를 곱하세요. 아시죠? 제곱미터 곱하기 0.3025. 그러면 평이 나와요. 평. 옛날 평. 그러니까 제곱미터하고 평하고 같이 쓰면 더 쉽게 이해가 될 텐데요. 예, 그렇게 하셔서 이게 제가 몇 제곱미터 몇 평인지를 정확히 아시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그 근린 생활시설 같은 것을 뭐 몇천만 원 뭐 싸게 준다, 얼마 싸게 준다 막 그렇게 유혹 많이 해요. 근데 사가지고 이제 그런 걸 사게 되면 재산권 행사할 때 힘듭니다. 만일에 그걸 임대차 전세라든가 주려면 잘 안 나가요. 예. 그리고 또 매매할 때도 근린 생활시설을 주거용으로 꾸민 건 매매가 잘 안 돼요. 헐값으로 뭐 팔겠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제대로 재산권 행사하기가 힘들어요. 특히 이제 지역에 따라서 재개발, 재건축하는 데가 있잖아요. 그런데 재개발, 재건축하는 데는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분 분할을 규제하는 데가 있거든요. 지분. 그런 걸 또 사게 되면 재산권 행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요, 돈, 우리가 재산, 자산, 돈이니까요. 살필 건 살피시고, 누가 이렇게 막 붙이고 막 그 분위기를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 냉정함을 가지시고 꼭 객관적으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 사람들 그 유혹에 현혹에 순간적으로 빠져가지고 그런 건 조심하시고요. 본인이 필요하다면 하면 돼요. 근데 주거용으로 사겠다 하고 주거용으로서의 앞으로의 활용 가치를 높이겠다 한다면 그 용도에 맞는 것으로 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돈과 직결되니까요. 아시겠죠? 주택 살 때에 꼭 그 용도를 확인하시고 면적 확인하시고 그래서 그런 잘못된 일이 없도록 세심하게 저의 말씀을 기억하셨다가 혹시 그럴 때에 한번 재검토하는, 꼼꼼히 챙기는, 그렇게 해서 더 부자 되시는 그런 행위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사랑합니다. 지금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퍼날리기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일 있으실 겁니다. 더 멋지게 생활하도록 하지요. 감사합니다.